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소방기본법상 소방차 전용구역과 관련된 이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아크로리버하임에서 어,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저도 공부 삼아서 관련 법령을 어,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법령은 법제처 법제처 들어가면 어, 소방기본법 또는 어, 소방법 시행령을 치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이 내용인데 제가 어, 관련 내용을 어, 블로그에 정리를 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소방기본법은 이 관련 내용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칠일이고요. 그래서 보면 자, 이 법 이십일 조의 이에 보면 소방차 전용구역을 어, 설치할 수 있는 기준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백 세대 이상, 그 다음에 기숙사 삼 층 이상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 날 이 조문이 신설이 됐어요. 이 시점이 중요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 날. 그래서 시행령 칠 조의 십이에 보면 대상이 아파트와 어, 백 세대 이상의 아파트와 삼 층 이상의 기숙사이다. 그 다음에 어, 소방차 전용구역의 설치 기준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설치 방법이 이렇게 별표의 이와 같다는데 이런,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예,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설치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용구역 방해행위 기준이 있는데, 자, 요 부분은 중요해요. 요 부분은 자, 전용구역에 어, 이런 내용이 있는데 요걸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그림을 보시면 자, 이 노란 선 안에 주차를 하거나 물건을 쌓아두는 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진입을 방해하기 위해서 여기에다 물건을 쌓아둔다든지 이러면 안 되죠. 그렇죠? 진입을 여기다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백이동, 어, 백이동 상 같은 경우는 여기에는 이 위쪽이 담이기 때문에 소방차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아니에요. 이리 진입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전과 후 옆면 측면에 물건을 쌓아두거나 주차를 하면 안 된다. 여기 안에 주차를 하면 안 되고요. 이 이쪽에 어, 주차하는 거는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뭐 진입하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 그렇게 돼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문제가 돼 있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이번 어, 이슈의 특-, 특징이 뭐냐면, 자, 이번에 어, 쟁점이 되는 거는 소방 자동차가 전용구역에 주차하는 것을 방해하거나 전용구역으로 진입하는 것을 방해하는 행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그 조문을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래서 이 제가 조문을 찾아보고 소방, 이 소방서, 동작 소방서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이게 말뚝이라고 하면 좀 표현이 이상한데, 어, 용어가 있습니다. 그, 이거를 이렇게 박는 행위가 진입을 방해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했을 때는 만약에 다른 통로가 없이 이거를 막았, 이렇게 박았다면 이거는 방해하는 행위로서 과태료 백만 원 이하의 처분에 처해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다른 쪽에 진입로가 있으면 상관이 없을 수도 있다. 그거는 구체적으로 검토를 해봐야 된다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말뚝을 박고 저기에도 말뚝을 박으면 되냐 안 되냐, 말뚝을 박을 수는 없고, 어, 제가 듣기로는 용이하게 물건을 치울 수 있는 상태, 용이하게 치우고 소방차가 들어올 수 있게끔 하면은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인다라고 대답을 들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자, 그 밖의 방법으로 이게 내용인데, 자, 이거는 백만 원 이하 과태료죠. 그러면 그림을, 어, 그림이 있는데 이걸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런데 최근에 아크로리버하임 단지 아파트에서 어, 어떤 걸 하냐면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화분을, 대형 화분을 놔뒀, 놔뒀어요. 여기에 소방차 전용구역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진입을 못하도록 이렇게 막고 있어요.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냐의 관점이에요. 자, 보, 아, 시행령에는 소방차 전용구역으로 진입을 방해하는 행위라고 되어 있어요. 방해를 어떻게 할 거냐? 심히 어려울 정도로 방해를 할 거냐? 불가능하게 할 거냐? 어, 아니면, 어, 조금만 방해를 해도 방해로 볼 거냐? 라고 했을 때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의 기준이 뭐냐라고 했을 때는 이건 일, 일차적으로 유권해석기관인 소방서, 여기 보배, 보시면 음, 어, 관할 시도지사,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부과 징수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물어봐야 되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 소방서 총괄하는 그 부서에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법률적으로 동작세무서도 해당되긴 되겠지만, 아, 저기 소방서도 해당되겠지만, 그래도, 어, 전체적으로, 어, 어, 저기 각 행정청마다 해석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 중앙 부처의, 어, 유권 해석이 필요하다라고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있는데 이게 미관상에도 그다지 아름다워 보이, 보이진 않아요. 이 아크로라고 하는, 어, 고가의 아파트에 고급 브랜드에 이렇게 이게 설치되어 있는 것을 제가 봤을 때는 흉물처럼 보여요. 이게 그렇다고 이 화분이 예쁘냐? 예쁘지도 않죠. 나무가 예쁩니까? 예쁘지도 않아요. 그냥 남들이 봤을 때는 뭔가 여기에, 어, 이게 차가 못 올라오게 하거나 그럴 수, 그렇게 위해서 설치한 걸 보여요. 여기에 사람이 다닐 때 걸리적거리죠. 자, 자전거 다닐 때도 걸리적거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부딪혀서 사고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름다워 보이지 않은데 이렇게 설치하는 건 아무래도 이제 자동차가 요 보도, 어, 보도 위로 못 올라오게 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지금 이게 사이를 벌려놨는데 지금은 뭐 막아놨습니다. 왜냐하면 안에 차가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어, 일단 벌려놓고요. 자, 지금도 이제 벌려지죠.
그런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이제 앞, 이 상가에 입주하고 나서 자, 어, 요 안에 주차를 했을 경우에 주차 단속 대상이 되느냐? 안 됩니다. 자, 동작구청에 물어보니까 이 선, 이 경계로 요 부분은 공도예요. 요거는 어, 아파트 땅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주차하는 것은 어, 스티커가 발급이 되겠죠. 근데 요 안에 되는 거는 이거는 어, 개인 땅에다 주차를 한 거기 때문에 주차 대상도 아니에요. 물론 여기 상가 주차장도 단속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소방차 전용구역상 이 진입을 방해하기 때문에 주차하는 것을 어, 못하게 하는 거죠. 만약에 차를 여기다가 두 대를 나란히 대놨다. 그러면 이건 분명히 어, 진입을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하지 말라는 거지. 어, 만약에 차를 일렬로 쭉 댄다고 할, 할 경우는 차가, 소방차가 충분히 다닐 수 있도록 한다면 크게 문제될 걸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 노란색 안에는 주차를 하면 안 되겠죠. 어떤 경우에도. 어, 그래서 이, 이 노란색 구간이 아닌 이 구간에 차를 한쪽에 세워서 이 소방차가 유사시에 화재가 났을 때 지나다닐 수 있도록, 화재가 났을 때, 그 말은 예외적으로 보충적으로 축소 해석해서 비상시에 쓰는 거기 때문에 너무 자의적으로 광의적으로 해석해 가지고 이, 이 땅에 어, 사, 어, 사람들이 어, 권리를 침해하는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 공도상에 이렇게 말뚝을 박은 것도 저는 좀 의문이 됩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지. 그래서 이것도 한번 법률적으로 검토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어 제가 유권 해석을 어 저기 소방서 담당하신 분하고 통화를 몇 차례 걸쳐서 한 결과는 이게 한쪽으로 주차를 하면은 차가 다니는 데는 문제가 없게끔 해주면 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진입을 방해하는 행위가 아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다른 어 이런 물건을 쌓아두거나 그런 경우는 진입 방해하는 행위가 되냐라고 했을 때 이제 그 답변이 용이하게 쉽게 치울 수 있으면 어 방해로 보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쉽게 치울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에요. 제가 한번 치울 수 있나 싶어 가지고 제가 밀어봤어요. 혼자서. 만약에 어 이게 쉽게 치울 수 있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이제 안 되겠지만 쉽게 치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큰, 어, 불, 어, 힘든 물건을 갖다 놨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자, 동일한 어, 시점에 아파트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파트에는 이거를 못하게 하면서 이렇게 바퀴가 달린 이걸로 혼자 밀 수 있어요. 얼마든지. 이거는 용이하게 보여져요. 쉽게 이동할 수 있죠. 아파트에다 왜 화분을 이렇게 설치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왜 상가 앞에다가는 이렇게 어, 대형 화분을 설치했을까요? 의문이 들지 않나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보시면 이것도 저는 어, 아름답지 않아요. 저도 아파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걸 치우라고 하고 싶어요. 제가 살고 있지는 않지만. 자, 그러면 택배 차량은 파리바게뜨 앞에 주차를 하고 어떡하라는 거죠? 물건을 내려서 순수를 끌고 가야 되나요? 만약에 에어컨이라든가 뭐 냉장고, 세탁기 이런 거 물건을 배달 왔을 때는 어떻게 어, 혼자 낑낑대고 이렇게 가야 되나요? 아파트 앞에까지 들어가서 바로 앞에서 내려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되잖아요.
이 아파트가 사는 사람들이 편의도 중요한 거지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아름답지 않다. 근데 여기에 이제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니고 어찌됐든 같은 이 소방차 전용구역 안에다가 앞에다가 진입을 방해하는 행위에 속하는데 용이하게라고 했을 때, 자, 요 부분 아파트는 이렇게 했어요. 아파트 단지에는. 그런데 상가는 왜 이렇게 이런 걸 갖다 이게 나란히 나서 웬만한 몇 사람에서 힘을 합치지 않으면 움직이지 못하겠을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상가 아파트는, 상가 아파트는 이러고 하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분명하게 법상, 이거는 법상 진입을 방해하는 행위로 보여요. 이거는 아까 이제 그런 경우는 그 밀고 바퀴 달린 경우는 혼자서 어린아이도 밀 수 있어요. 그 정도는. 그거는 방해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건 쉽게 치울 수가 있어요. 유사시에. 그렇지만 화분을 갖다 놓는 것은 분명히 전용구역의 진입을 가로막는 등의 방해행위를 한 자에 속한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소방 어, 유관기관의 어, 유권 해석을 한번 받아볼 필요가 있고, 어, 그를 테스트하려고 하면 이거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기 때문에 한번 신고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신고를 해서 관련 당사자분들이 한번 해서 신고를 해서 민원을 제기해서 이거를 한번 어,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뭐 소방서에서 굳이 이거 괜찮다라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그 차후 문제가 뭐냐면, 그러면 이 상가 주민들의 상가 입점하신 분들의 권리를 방해하는 게 아닌가. 여기는 어차피 엄연히 아파트와 상가의 공유 지분이고 상가의 사람들이 어, 쓸 수 있는 권, 권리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거를 어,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에서 이거를 어, 막을 수 있는지 이것도 법적으로 검토가 필요해요. 이거 분명히 이 사유재산권을 침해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불법행위로 인한 이걸 나서 만약에 재산권을 침해하거나 손님으로, 손님을 못 오게 해서 영업방해를 받아서 손해가 났다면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만약 이게 어, 법에 어긋났다고 하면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까지 청구할 수 있는 소송까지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법적으로 검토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봐요. 이런 것들을 차후제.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 화분을 갖다 놓는 것은 분명히 대형 화분을 갖다 놓는 것은 미관상도 좋지 않고 아파트 품격에도 떨어진다고 봅니다. 아크로리바임이 흑석동 대표주자인데 이런 걸 갖다 놓으면 눈에 거슬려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아까 이런 모습 있잖아요. 이게 뭡니까 이게 분쟁이 어 이제 화 <coughs> 화가 나서 그렇게 했겠지만 이렇게 화분을 갈아 엎어버렸죠. 밀어버려서 이렇게 쓰러뜨렸잖아요. 이게 뭡니까 이게. 남들이 봤을 때 아크로리바임 아파트에 대한 실, 그 저기 명성에 어, 훼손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아파트 입대에서 이거를 과도하게 어, 이렇게 제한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지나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게 부칙을 봤어요. 자, 이 법이 아까 제가 연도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연도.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 자, 그리고 시행령이 보면은 육 개월 이후에 어, 육 개월 지난부터 법이 어, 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전용구역에 관한 적용례 보면은 어, 최초로, 최초로 어, 이 사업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이 이루어진 적용 이후. 자, 이 법이 시행된 이후죠. 그러면 어, 이 법이 시행되기 때문에 시행된 후가 어, 어, 저기 어, 부칙이 이월 구일이니까 팔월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아까 이 법이 팔월 칠일이니까 어, 육 개월 뒤로 볼 수도 있고, 그러면 적어도 이천십팔 년 적어도 팔월, 빨라도 팔월 구일이에요. 적어도 이 이천십팔 년 팔월 구일 이후부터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 또는 건축법 십일 조에 따른 건축허가를 신청하는 경우부터 적용되는데, 건축법은 이제 뭐 개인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어쨌든 우리 칠 구역 아크로 리버하임 어, 요거를 이제 우리 조합에 물어봤더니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이 십삼 년이에요. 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이고 착공은 이천십구 년, 아, 십육 년 유월 십오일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게 건축허가를 신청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 법 시행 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왜 법 시행 전에 이런 게 있었나 했더니 이게 이제 허가 들어가는 과정에서 그 관련 내부 규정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도록 돼 있지 않는가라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엄격하게 따지면 법 위반입니다. 이것도 충분히 따져볼 수 있어요. 그래서 소방서라든가 이게 법 위반이, 어, 법 위반의 소지가 있다라면 이 자체를 없애버릴 수도 있는, 어, 건이에요, 이거는. 그런데 뭐 불났, 불났을 경우를 대비해서 이런 걸 두는 거는 저는 반대하진 않기 때문에 어, 쾌적한 아파트 단지에서는 이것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뭐 이것까지 따져가지고 뭐 할 필요는 없다고 보는데, 어쨌든 이 법 위반 소지가 분명히 있다. 아, 법 시행 이걸 소급해서 적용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왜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냐면, 그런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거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어찌됐든 어, 유사시에 화재가 돼야 되니까. 그리고 어, 이게 어, 소방기본법은 화재가 났을 때 차를 어, 빼곡히 주차해 가지고 소방차 진입을 방해해서 불을 늦게끔으로써 화재가 대형으로 막을 수, 대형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예외적으로 축소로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걸 보면, 자, 다른 아파트 단지 소방차 전용 구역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 다른 차 주차 다 돼 있습니다. 옆에도 다 돼 있어요. 그렇죠? 이거는 뭐냐면 주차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여기에다가 안에다가 해서 소방차가 유사시에 못 다니게 하면 안 된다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자의적으로 확대 해석해 가지고 평상시에조차도 일반인들의 생활, 즉 그 입주민이라든가 입점하신 분들의 그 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침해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소방법 개정에 대한 의견도 이제 문의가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왜 중요하냐면, 자, 개정 규정은 이 법 시행 후 최초로 주택법 십오 조 이거에 따른 신청부터 적용한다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 아파트 단지에다가 이분이 이제 뭐냐면 아파트 단지에다가 그 소방차 주, 전용구역에다가 표시를 해놨는데 거기에다가 차량을 세워놓은 사람 앞에다 세워놨기 때문에 이거 딱지 떼어주세요라고 했을 때 이게 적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 문제죠. 그럴 때 소방당국은 이거는 불가하다. 왜냐하면 어 공고사항이기 때문에 조치할 수 있는 관련 법령의 부재로 인한 소급 적용이 불가할 것으로 어, 사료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크로리버하임 단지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그 당시에는 법에 없이 소방, 소방서의 공고사항으로 인해서 화재 그 소방차 전용구역을 설치할 수 있었겠지만 적어도 아크로리버하임 단지는 이 법 시행 전에 건축 승인이 건축 허가를 어, 신청을 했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은 관련법에 의해서 이거를 법적으로 강제할 수 있는 조치는 없다고 보여져요. 그렇지만 우리가 상가가 됐던 아파트가 됐던 어, 아파트의 그 유사시에 화재가 났을 경우 대비해서 이거를 어, 만들어두는 거는 저는 반대할 생각은 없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것도 관련 법령에 의해서 부칙에 의해서 어, 적용이 소급 적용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소급 적용되었다라고 하면 이것도 어, 문제가 어, 있을 수 있을 문제를 삼으면. 그런데 여기서 오늘의 쟁점은 뭐냐? 쟁점은 뭐냐? 이겁니다. 자, 이거를 설치하는 것이 진입을 방해하는 행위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방해되는 걸로 보입니다. 제가 어, 밀어봤어요. 안 밀어집니다. 그러면 아파트처럼 자, 이렇게 설치했다. 이거는 방해라고 볼 수 없죠. 이거는 그냥 여기 가서 손가락 하나로 밀어도 밀어져요. 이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방해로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아파트에는 왜 이런 걸로 설치하고 상가는 이렇게 설치했을까요? 궁금하시죠? 여러분들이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